자전거 도로에서 사고가 나면 당연히 일일구에 전화를 하시겠죠.
네, 그런데 자전거도로 이정표를 보고 아무리 설명을 해도 일일구는 알아듣지 못했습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요? 나연수 기자가 직접 현장에 가봤습니다.
휴일을 맞아 양평 자전거 도로를 달리던 사십 대 부부. 갑자기 아내가 바닥에 세게 넘어지면서 정신을 잃고 말았습니다. 곧장 일일구로 전화한 남편. 초행길이었지만 다행히 자전거 도로 이정표가 눈에 띄었습니다.
현 위치가 어, 양평 네. 넘버 사십구.
그 음식점 이름입니까?
아닙니다. 여기 이정표.
그 주변에 혹시 네. 어, 뭐 간판이나 전신주 있으면은 예,
간판 번호가 넘버 사십구 번인데. 뭐 한정식?
예, 예.
한정식.
예, 다른 간판 같은 건 안 보이나요, 선생님?
그러니까 여기가 자전거 도로라서요.
전화가 연결된 곳은 경기 남부지역 통합신고를 받는 수원소방서. 전화는 다시 양평소방서로 건너갑니다.
여기 양평, 양평 텃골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석골이 석골?
텃골, 텃골, 텃밭 할 때 텃골.
혹시 거기 북한강 철교 인근인가요? 예? 그 예, 예, 예. 전혀 모르시겠어요?
자전거, 자전거 도로인데.
신고자가 자전거를 타고 지나온 식당 이름을 기억해내고서야 소방서는 간신히 위치를 알아냅니다. 결국 사고 지점을 알리는 데만 육 분이 흘렀습니다.
저걸 못 알아듣는 순간 이제 답답함은 정말 이루 말할 수가 없죠. 초행길이고 주변에 아는 데도 없고 뭐 주변에 식당을 말하려는데 여기 어디 식당이 있습니까?
보시다시피 자전거 도로 주변에는 눈에 띄는 지형지물이나 건물이 없습니다. 유일하게 위치를 파악할 수 있는 건 바로 이 자전거 이정표뿐인데 이정표조차도 제 역할을 하지 못한 겁니다.
국토교통부가 사대강 자전거길을 따라 오백여 미터 간격으로 세운 자전거 이정표. 하지만 소방본부 위치 시스템에는 등록돼 있지 않았습니다.
저희가 관리하지 않는 어떤 다른 어떤 기관에서 그걸 설치를 했, 저희한테 얘기를 안 하고 그걸 설치를 했으면 저희가 좀 모를 수도 있겠죠, 그런 거는.
긴급신고 안내 문구까지 붙여놓고 정작 협조를 구해야 할 소방본부에는 이정표의 존재조차 알리지 않은 이유가 뭘까? 지나온 거리를 알려주는 용도일 뿐 안전사고가 발생했을 때 위치 좌표 역할까지 할 필요는 없다는 게 국토부의 설명입니다.
뭐 소방서라든지 뭐 주변에 종합병원에서 그 넘버링을 알아야 되는 부분이고요.
네네, 알리시면 되지 않을까요?
그런, 그런 개념 아닙니다. 그런 개념 할 필요도 없고요. 그 왜 그렇게 예산 낭비를 합니까?
한마디로 정부 기관끼리 손발이 안 맞은 것입니다. 지난 삼 년간 자전거 사고로 인한 사망자는 팔백사십여 명, 부상자는 삼만 구천여 명. 자전거 시설 확보에만 열중할 게 아니라 사용자의 안전까지 염두에 둔 발상의 전환이 아쉽습니다. YTN 나연수입니다.